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팔일 수요일 손상대TV 틈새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재인의 양산 사저 계속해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 양산 사저에서 양산 주민들께서 이제 문재인 뭐 오지 말라고 그런 식으로 현수막을 내거신 게 아마 뉴스를 많이 탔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오늘 굉장히 좀 급한 소식으로 속보가 하나 떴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문재인의 양산 사저가 이번 주말부터 공산이 중단됐다는 얘기인데요. 자, 사진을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지금 양산 사저 앞에 가면 이렇게 노란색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출입 통제가 돼 있고 아무런 장비가 들어가지 않고 공사가 중단돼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양산 사저가 지어지고 있는 이 평산 마을 주민들에 따르면 공사는 지난 주말부터 중단됐고 경호원들은 아침에 사저 공사 현장에 가보니 한 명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사저 건립 공사는 지난 주말쯤에 진행되다 중단이 됐고 장비 등은 이십칠일 어제죠. 어제 모두 뺀 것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사저 터를 지키던 공, 경호원 세네 명도 전날 오후 모두 철수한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된다는 건데요. 어, 이 양산 사저와 관련돼서 원래 경호동, 이 경호동이 올해 말 완공을 지금 목표로 지난달부터 시작을 했는데 여기에 따라서 지금 주민분들께서 어, 현수막을 걸고 지금 반대를 나섰던 거죠. 자, 이렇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지금, 어, 조금 얘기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청와대는 지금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봤더니 왜 공사를 중단했냐 물어봤더니 청와대가 말하기를 피해 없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청와대 관계자에 따르면 공사를 잠시 스톱한 것은 맞다. 절대 지역 주민에게 피해가 가지 않으려는 문재인의 뜻이다. 무리하게 공사를 추진하지 말고 잠깐 멈춰보고 점검하자는 차원이다. 이렇게 말한 건데요. 제가 볼 때는 이거 양산 사저와 관련된 뉴스가 계속 나오니까 좀 이 정권으로서는 뭔가 좀 불편했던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이거를 좀 설명을 드려야지 왜 갑자기 공산이 중단됐는지를 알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쇼라고 봅니다. 자, 이거 기억하실 겁니다.
이제 양산에 문재인이 가겠다는 그 평산마을에 어, 보시는 것처럼 현수막 거의 뭐 삼십 개 이상이 문재인 사저 건립 반대 이렇게 현수막이 걸린 겁니다. 제가 지금 듣기로는 이게 한 마흔여덟 개인가 지금 이렇게 현수막이 걸렸다고 지금 알려져 있는데요. 자, 이분들이 이렇게 현수막을 걸었던 궁극적인 이유가 뭐였냐. 바로 저 현수, 저렇게 사저를 건립하는 데 있어서 아무런 소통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자, 사저 건립에 이어가지고 이제 주민분들께서는 사저 건립이 되면 차도 늘어날 것이고 관광지가 될 것이고 교, 도로 교통도 굉장히 힘들어질 것이고 많이 불편하게 될 것이다. 심지어 공사를 진행함에 있어서 뭐 소음 문제도 있고 어, 뭐 교통 문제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뭔가를 의견을 나누고선 추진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양산시에서 전혀 들어먹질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이 양산의 평산마을에 있는 계신 분들이 이제 의견을 나눠가지고 아, 더 이상 이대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시위에 나섰다는 겁니다. 저렇게 현수막을 붙였다라는 거죠. 이 일과 십 일 두 차례 회의에 거쳐서 사저 건립 반대 의견을 모았고 이에 따라서 의사를 표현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반대 현수막을 내걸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게 언론에 보도가 되기 시작했던 거죠. 자, 그러니까 갑자기 양산시에서 행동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어떤 행동을 보이느냐? 갑자기 간담회를 열겠다는 거예요. 간담회를 열겠다는 겁니다. 그렇게 열자고 했던 간담회를 양산시가 열지 않더니만 갑자기 저게 현수막을 걸고 언론에 보도가 되고 논란이 되니까 간담회를 열겠다는 거였죠. 자, 근데 결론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주민분들이 모두 불참했다는 겁니다. 이게 파행이라 써놨는데 사실 파행이라 말하면 되게 좀 웃긴 거고요. 자, 사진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아무도 안 오셨어요. 양산시 관계자들만 오고 아무도 못 와서, 안 와서 이 주민, 이 회의가 열리지를 못했던 겁니다. 자, 회의를 왜 열지를 못했냐면 아까 보여드린 대로 현수막을 주민분들이 반대 의견을 표명하기 위해서 내걸었었잖아요. 그런데 양산시에서 저거를 그냥 현수막을 없애버린 겁니다. 주민들한테 아무 얘기도 없이. 지금 알려진 바로 따르면 양산시가 현수막을 어, 철거한 게 무려 열네 개나 된다고 그러고요. 무엇보다 어떤 한 사람이 저 문재인 사저 반대 현수막을 무단 철거를 했다는 겁니다. 무려 스물일곱 개씩이나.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 관해 가지고 이 사람이 잡혔습니다.
도대체 왜 무단 철거를 했느냐 물어보니까 문재인을 사랑해서 그렇대요. 뭐 여기 지역 주민들께는 유명하답니다. 이 사람이 문빠로 유명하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단 철거에 대한 거에 대해서 지금 경찰 수사를 벌이고 있는데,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분명히 주민들이 문재인 사저 반대와 관련돼 가지고 소통하자라고 양산시에 수차례 얘기를 했는데 이거를 양산시에서 잘 안 들어먹었는데 갑자기 저게 반대 현수막이 걸리고 언론 보도를 타니까 그제서야 양산시가 간담회를 연다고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것도 간담회를 그냥 얌전히 열면 되는데 주민분들이 걸어놓은 현수막을 한밤중에 철거를 한 이후에 간담회를 한다고 하니 주민분들이 기분이 좋으시겠냐고요. 그러니까 주민분들이 불참을 하셨고 결국 간담회가 열리지 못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즉 아직 이게 해결이 안 된 거죠. 아직 해결이 안 된 겁니다. 자, 근데 해결이 안 된 과정에서 양산 사저 공사가 계속 진행이 되면 저게 계속 논란이 될 것이고, 논란이 되면 계속 여론에 나올 것이고, 여론에 나오면 우리 국민들이 알게 되는 거죠. 즉 청와대나 문재인 입장에서는 저게 더 이상 언론에 보도가 되지 않기를 바라기 때문에 일단 지금은 일시적으로 공사를 중단한 다음에 어떻게든 주민분들 꼬셔보겠다는 그 생각인 것 같아요. 자, 과연 근데 그게 문재인 마음대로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지금 양산에서는 현수막 지금 어, 전투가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뭐 현수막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문재인에 대한 양산 사저 건립 반대에 대한 현수막이 거는데 갑자기 다른 쪽에서는 이런 현수막이 걸린대요. 대통령님, 매곡 주민은 기다립니다. 예전처럼 농사 짓고 사십시다. 이런 현수막이 걸리고, 또 다른 쪽에서는 김정숙 여사님 사랑합니다. 이러고 현수막이 지금 걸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 현수막이 걸리는 곳이 어디냐면요. 정리를 해드리면 문재인 양산 사저 반대 현수막은 평산마을이란 곳이에요. 이건 지금 문재인이 새로 들어가 살겠다는 곳입니다. 근데 지금 문재인 보고 오라는 곳은 매곡마을이에요. 이곳은 이미 문재인이 살았던 곳입니다. 즉, 문재인이 새로 살 곳의 주민분들이 사저 건립 반대를 하니까 문재인이 예전에 살았던 분들이 문재인 보고 들어와 살자는 거예요. 참, 이게 참 웃긴 상황 아닙니까, 시청자 여러분? 자, 결국은 뭐겠습니까? 문재인이 농지 사가지고 거기다가 거대 대형 사저를 꾸며서 노무현의 봉하마을처럼 꾸며보려고 했는데 이게 지금 생각대로 되지 않고 있는 듯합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참 어떻게 된 게 사저 하나 가지고도 국민들의 편을 갈라놓습니까? 아, 참 능력 대단한 것 같아요.
보십시오. 사저 하나를 가지고도 지금 국민들이 편이 갈라져 있어요. 그럼 애초부터 문재인이 농지를 사서 저 사저를 짓는 것부터가 문제였고, 더 나아가서 그렇게 할 거라면 양산시에다가 뭐 주문을 하던가 양산시에 소통을 하라고 어떻게 지시를 하던가 해서 이 평산마을 주민분들께 양해를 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농지 사서 일단 사저 짓겠다는데 평산마을 주민들께는 아무런 소통을 하지 않은 채 공사를 강행, 강행을 한 거고, 주민분들이 바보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주민분들이 야, 이대로 가면 진짜 안 되겠다, 우리의 목소리를 보여주자 하고 현수막을 내거니까 그때서야 소통을 하고 나섰다는 겁니다. 이게 되겠냐고요, 이게. 결국은 문재인의 그 불통, 문재인의 마구잡이식으로 인해서 자신의 사저 가지고 하나 가지고도 지금 국민들이 이렇게 편이 갈라져 있다는 겁니다. 참 능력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게 계속해서 논란이 될 것 같으니까 일단 청와대 측에서 이 양산 사저와 관련된 공사를 일시 중단한 듯해 보입니다. 과연 이게 어떻게 진행될지는 끝까지 지켜봐야 되는 것 같고요. 자, 무엇보다 얼마 전이죠. 문재인이 뭐 전직 참모들 불러다가 고별 만찬했다고 하는데, 당시에 뭐 김정숙은 양산 내려가서 농사지어야 돼서 불참했다고 보도가 나왔었습니다. 자, 가서 농사만 짓지 마시고요. 가서 주민분들 만나세요. 뭐 농사를 진짜 지었는지 안 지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양산을 진짜 안 가, 갔는지 안 갔는지 모르겠지만, 진짜 양산을 가셨다면 가서 지금 문재인이 사저 짓고 살겠다는 평산마을 가가지고 김정숙이 직접 얘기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니, 자기가 살 집인데 이걸 왜 공무원을 시켜요? 가서 문재인과 김정숙이 살 집 아닙니까? 그런데 이걸 왜 양산시 공무원들이 나서서 지역 주민들을 설득하냐는 겁니다. 자기 살 집은 자기가 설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과연 문재인이 양산 사저에 들어가 살 수 있을지 아니면 다른 곳으로 먼저 가게 될지 한번 끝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